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노래 속에 있는 한자를 살펴보고 1절을 불러보면서 다 함께 노랫말을 차분히 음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가수 나훈아 씨가 부른 18세 순입니다. 먼저 1절을 반주 없이 불러보겠습니다. 살구꽃이 필 때면 돌아온다던 내 사랑 순이는 돌아올 줄 모르고 서쪽 하늘 문틈새로 새어드는 바람에 떨어진 꽃냄새가 나를 울리네. 가야 해, 가야 해, 나는 가야 해. 순이 찾아 가야 해. 가야 해, 가야 해, 나는 가야 해. 순이 찾아 가야 해. 누가 이런 사람을 본 적 있나요? 나이는 18세, 이름은 순이. 그러면 노랫말 속에 있는 한자를 살펴보겠습니다. 서쪽입니다. 동쪽, 서쪽, 남쪽, 북쪽. 동쪽은 해가 뜨고 서쪽은 해가 지죠. 문틈새, 문의 틈 사이를 말합니다. 18세, 18살, 고등학생이죠. 우리나라 노래에는 참고로 3살부터 20살까지 노래 가사가 많습니다. 18살이 가장 많고 두 번째는 19살, 그리고 20살은 세 번째라고 합니다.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가사 부분에 살구꽃. 살구꽃은 장미과의 낙엽활엽 교목입니다. 살구나무의 꽃을 살구꽃이라고 하죠. 살구나무. 그리고 꽃냄새, 꽃에서 나는 냄새를 말합니다. 새어들다. 새어들다는 비표준어입니다. 스며들다가 맞는 표현이죠. 그러면 가사 부분의 1절을 살펴보겠습니다. 살구꽃이 필 때면 돌아온다던 내 사랑 순이는 돌아올 줄 모르고 서쪽 하늘 문틈새로 새어드는 바람에 떨어진 꽃냄새가 나를 울리네. 가야해, 가야해, 나는 가야해. 순이 찾아 가야해. 어디로 가면 될까요? 가야해, 가야해, 나는 가야해. 순이 찾아 가야해. 누가 이런 사람을 본 적 있나요? 나이는 18세, 이름은 순이.
2절입니다. 2절은 1절 E, F, G, H를 부르시고 H를 한 번 더 부르시면 됩니다. 가야해 가야해 나는 가야해 순이 찾아 가야해. 가야해 가야해 나는 가야해 순이 찾아 가야해. 누가 이런 사람을 본 적 있나요? 나이는 18세 이름은 순이. 한 번 더요. 나이는 18세 이름은 순이. 오늘은 가수 나훈아 씨가 부른 18세 순이를 살펴보았습니다. 건강하시고 복 많이 받으세요.